중등부 중에 아까 저 노래 한번 들어봤다. 가사는 모르는데 들어본 적 있다.
네.
네?
네?
들어봤어요? 아까 노래?
네.
뭔지 모르는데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죠?
네.
네. 오늘 전사님 생각하는 설교는 너에게 난입니다. 자, PPT로 바꿔주세요. 네, 오늘도 전사님이 저 사이트에서 가져온 거라고 일단은 표시하고 있어요. 왜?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자, 넘겨주세요. 자, 한 번만 더 눌러주시겠어요? 오늘 본문을 베드로가 말하는 신앙 고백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전사님이 지난주에 얘기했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다 같이 나오는 게 몇 개 있다, 사건이? 성현아, 몇 개 있다?
꽤 많잖아.
진짜? 다 나오는 게? 다 나오는 건 두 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오병이어, 하나는 기름 부은 사건.
부활 사건도 다 나와.
부활이 근데 내용이 달라요, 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이야기처럼 세 개가 같이 나오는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세 개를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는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셋이 같은 걸 보고 있다고 말하는 거죠. 넘겨주세요. 아까 나왔던 노래 제목이 너에게 난, 너에게, 나에게 넌입니다. 2001년 앨범이고 실제로 유명해진 거는 이 영화 때문에 커졌어요. 제 또래 선생님들이나 그 위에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비 오는 날 연인이 만나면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그때 메인 테마곡이 아까 그 곡이었어요. 전사님도 노래만 주구장창 들었지 가수를 처음 봤어요. 맨날 노래만 듣던 거예요. 그것도 후렴만 맨날 듣던 거. OST로 맨날 나왔기 때문에요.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자, 여러분 가사가 이렇게 돼요. 너에게 난, 그리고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은 너를 기억하며 너가 나에게 의미 있게 남아주기를 이라는 말의 가사가 이 곡의 메인 가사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입니다. 중학교에서 혹시 이거 배우나요? 아니면 고등학교 가야 배우나요?
중1.
중2 때 배워요? 들어는 봤죠? 외워요? 혹시?
아니요.
내용이 뭔지 알죠? 내용이 뭐예요?
몰라요.
내용이 뭐예요? 몰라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laughs> 자, 여러분 학교 가면 볼 거예요. 중1 때 배운대. 누나가 그랬잖아. 이게 되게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다 이렇게 해요. 너가 나에게 다가오기 전에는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다가와서 너가 나한테 꽃이 되었다 라고 말하는 시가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입니다. 되게 유명한 시죠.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너에게로 너는 나에게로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라는 게 이 시가 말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전사님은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베드로의 이야기가 이것 같다고 생각해요. 의미라는 내용이 담긴 호칭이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만 더 넘어갈게요. 오늘 본문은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옵니다. 근데 시작이 뭐냐면은 이것처럼 예수님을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자, 몇 명일까요? 몇 명일까요? 몇 명, 몇 명, 몇 명? 몇 명일까? 하나, 둘, 셋, 넷, 해고 조세하고 세보니까 14명 나왔어요. 남자 12, 뒤에 여자 둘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게 오늘 본문의 시작인데 장소가 어디냐? 딱학. 자, 읽을 수 있는 친구? 하얀 거. 하얀 게 뭐라고 써있냐면은 가이사랴 필리피라고 써있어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이라는 데인데 사해가 있고 우리가 봤던 호수가 있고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윗지역이에요. 실제로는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외국 지역인 거예요. 거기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합니다. 외국 땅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택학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해? 예수님이 잘 지내다가 갑자기 아까 봤던 그 뒤따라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야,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하냐? 예수님이 왜 그럴까요? 갑자기 인싸가 되고 싶어서? 아니면 예수님이 갑자기 뜬금없이 이 질문을 왜 하셨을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조금 더 깊게 보지 않고 조금 가볍게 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왜 뜬금포처럼 예수님이 왜 자기에 대해서 물어보셨을까요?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제자 중 안드레로 추정되는 한 사람이 튀어나와서 얘기합니다. 아, 예수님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요, 하나는 세례 요한, 아니면 엘리야, 아니면은 그것처럼 유명한 사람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라고 오늘 본문의 얘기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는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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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근데 예수님이 이걸 왜 물어봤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한 번 넘기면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오호 하면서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우리는 앞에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남이 얘기했고 뭐라고 했고 어떤 관계인지 다 알고 있는데 막상 예수님이 나한테 물어본다면 나는 뭐라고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이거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와닿게 했던 말 중 하나가 아까 불렀던 <clears throat> 아까 보았던 영상이나 아니면은 그 시처럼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예수님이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한번 넘길게요. 이때 베드로가 나와서 얘기합니다. 오늘 성경에 이렇게 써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써있습니다. 근데 같이 성경에 있는 마태나 누가를 봤더니 마태복음에서 베드로가 조금 더 길게 말해요. 뭐라고 하냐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걸 들으면서 저기 저 문제 있던 아저씨처럼 살아있는 이만희가 성령님입니다, 문선명이 성령님입니다 하는 그런 이단들처럼 말하면 안 돼요. 이 당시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진짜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저 말이 당시에도 그렇고 이 복음서가 쓰였을 때도 그렇고 이 복음서가 읽혔을 때도 그렇고 저 말의 무게는 엄청나게 무거운 거예요. 왜? 저 말을 함으로써 나는 남들이 나를 하나님을 모욕한 사람으로 돌쳐 죽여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고백인 거예요. 우리가 보통 들었던 것처럼 북한에서 나 하나님 믿어요 하고 잡혀가 죽었어요, 고문당했어요 하는 것처럼 자기의 목숨과 자기의 삶을 걸고서 얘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제자들끼리 있을 때 얘기한 게 아니라 그걸 기록으로 남겼잖아요. 많은 사람이 읽었잖아요. 그럼 많은 사람이 아는 거예요. 베드로는 저런 자식이구나 라는 걸 다 알게 만들어주는 멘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없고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합니다. 뭐라고요? 윤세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이게? 비밀이야. 밑에 뭐라고 써있어? 쉬가 뭐야? 예수님이 말합니다. 이것은 비밀이니까 말하지 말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넘기면 마태복음에서만 나오는 특수로서 노란색으로 뭐라고 나오냐면 너가 교회를 세울 거야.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내가 너한테 천국 열쇠를 줄게 하면서 조금 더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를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멘트가 조금 더 길게 나옵니다. 근데 이 모든 사건이 결과적으로 이 사건 안에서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베드로가 부심이 생깁니다. 어깨에 뻥이 들어갑니다. 왜? 나는 예수님한테 인정받은 사람이야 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베드로가 이렇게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 옆에 걸으면서 당당하게 난 자신 있어, 나 인정받았어 라는 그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한테 개기는 부분이 나옵니다. 넘길게요. 하필이면 이렇게 베드로가 부심이 이렇게 가득했는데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내가 오늘 되게 진지하게 너희한테 얘기할 게 있는데 나 좀 있으면은 예루살렘 가서 죽어.
제자들 앞에서 처음으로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라는 거를 얘기한 사건이 하필이면 오늘 인정받은 베드로가 있는데 하필 베드로가 처음 인정받은 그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야, 너네 잘 들어봐. 야, 베드로, 베드로, 특히 너 잘 들어봐. 나 좀 있으면 나 죽어. 이 얘기를 예수님이 여태까지 사람 고치고 사람들 먹여 살려주고 다 하셨던 그 예수님이 갑자기 오늘 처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왜 이럴까? 이 예수님 뭔 생각으로 이럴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화가 날 수밖에 없어지는 거예요. 왜? 오늘 인정받고 사랑받고 칭찬받았는데 예수님이 나 칭찬해주자마자 나 죽을 거래 이런 얘기하니까 부정 타는 것도 같고 예수님이 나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럴 거면 날 왜 인정해줬어? 이런 마음이 드니까 넘겨주세요. 제자들은 왜 그럴까 하고 있고 한 번 더 돌려주시겠어요? 네, 깨졌어요. 네, 앞으로요. 앞으로, 네, 써놨는데 깨져버렸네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도대체 왜 그러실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예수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라고 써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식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 적당히 하시죠. 오늘같이 기분 좋고 즐거운 날, 잔칫날 꼭 굳이 이런 얘기 해야겠어요? 오늘같이 되게 좋은 날 왜 굳이 당신 죽겠다는 소리를 왜 해야겠어요? 가족들이 다 모여서 막 축하하고 생일 파티하고 있는데 갑자기 가족 모임을 주최했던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좀 있으면 죽겠다. 가족 분위기가 열심히 모여서 즐겁게 축하하고 기뻐하던 모임에서 갑자기 그 말 하나 때문에 모임이 분위기가 차분해지고 무거워지고 힘들어진 것처럼 예수님의 그 말이 제자들 다 같이 어이없고 힘들어지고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갑자기 왜 이런 얘기하고 있을까? 한번 넘겨주세요. 그렇게 해서 베드로가 덤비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자, 이거를 예수님이 이 표정에서 이렇게 했을까요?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가 아는 그 전자음처럼 감정 없이 소모 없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아까는 베드로한테 되게 잘해줬어요. 칭찬받은 베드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부심이 생길 만큼 정말 잘해줬는데 갑자기 오늘 예수님이 같은 날 갑자기 나 죽겠어, 죽을 것 같아. 그러더니 베드로한테 다시 야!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화를 내고 있어요. 시간 순서대로 상황만 본다면 예수님은 감정 조절 못하는 정신병자 같이 보여져요. 아니, 제자들이 볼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저 사람이 죽겠다는 소리 하더니 갑자기 너무 힘들어졌나? 너무 격해졌나? 라고 생각될 만큼 예수님이 베드로를 대하는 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평상시대로 잘 이동하고 있다가 여행하고 있다가 갑자기 뒤돌아봐서 제자들한테 물어봅니다. 야, 사람들이 날 뭐라고 해? 그러더니 제자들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야, 그럼 너희 날 뭐라고 해?
그렇게 해서 말했더니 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줬는데 막상 그 칭찬해준 사람한테 넌 사단이야! 라고 말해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너무 감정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과도한 스트레스 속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일 거예요. 전사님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34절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책이나 혹 주보 있는 친구들 같이 펴볼게요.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 전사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결국 제자들이 자신을 어떻게 따르는지 어떻게 부르는지가 궁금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거예요. 야, 너희들한테 내가 말하는데 나를 따르려면은 나와 함께 지낸다는 거는 나의 제자가 된다는 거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날 따라올 수 있어야 돼. 어쩌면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얘기할 수 있었던 거는 그만큼 제자들을 믿고 그만큼 인정해주고 그만큼 너희가 나에게서 존재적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여러분이 친구를 부를 때 이름을 부르나요? 아니면 호칭이나 다른 별칭 같은 걸로 부르나요? 전사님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만, 저는 고등학교 때 처음 핸드폰이 생겼지만 고등학교 이후로 대학교 때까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핸드폰에 성 이름을 붙여서 저장하면은 너는 참 나하고 거리가 먼 사람이구나. 핸드폰에 애칭이 아니면은 넌 나하고 참 거리가 멀고 나랑 안 친한 사람이야. 나를 부를 때 이상현 학생 뭐 좀 해주겠어요. 이러면 거리감 느껴져요. 어때요, 상현아? 우리 삶에서 마치 예수님이 이들에게 의미를 물어봤던 건, 이름을 물어봤던 건 방금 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누구누구야 뭐 해줄 수 있니? 라고 말하는 친구 관계에 서먹한 것처럼 그렇게 멀었던 사람들이 조금씩 더 자기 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의 고백은 어쩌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줬던 그런 고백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자는 길을 못 가겠다고 투덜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을 제대로 따른 게 아니라 겉으로만 좋아했던 사람이 됩니다. 한 번만 더 눌러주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뭐라고 생각하고 뭐라고 부르니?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묻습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라고 할 거니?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부를 때 성, 이름 쪽에 부르면은 안 좋아하잖아요. 거리 먼 것 같잖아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부를 때, 내가 하나님을 부를 때 마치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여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조금 더 높여드리기 위해서 한다는 이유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저는 너무 힘들어요 처럼 만나고 대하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해주실 거예요 라고 말할 생각은 있으면서 막상 기도할 때 보면은 감정 없이 거리 멀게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유튜브나 아프리카나 이런 영상에서 볼 때 전자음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어느 순간 하나님을 대할 때, 사람을 대할 때, 교회 안에서 누군가 만나서 교회 안에 교제하면서 사람들한테 사랑을 나눌 때에도 이 사람을 관심 갖고 기도해주고 할 때조차도 우리 마음은 마치 멀어져 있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어지고 멀어지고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물어보는 호칭은, 다시 말해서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냐 할 때 그 호칭에 대한 질문은 다시 한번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한테 나는 어떤 의미니? 아까 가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선생님? 맨 위쪽에 있는 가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쭉 위에 있는 가사. 네. 여기서 말합니다. 너가 그림처럼 나에게 남아있어 주기를. 한 번 더 페이지 넘겨주세요. 꽃 보여주시겠어요? 시. 꽃은 말합니다. 나는 너에게로, 너는 나에게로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예수님의 마음은, 제자들이 향했던 이 마음은 이와 같을 겁니다. 너가 정말 나의 제자라면 이렇게 나를 바라봐 줄 수 있겠니? 나에게 의미가 될 수 있겠니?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자기들이 기록하고 읽고 살아가면서 고민했어요. 왜? 예수님은 죽으셨거든요. 복음서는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쓰여졌어요. 그리고 읽혀졌어요. 그 복음서 사건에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혹은 죽음 앞에 있으면서 그들이 죽기까지 생각했던 건 이겁니다. 예수님이 그때 나에게 의미 있게 말씀해 주셨는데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지? 그래서 제자들이 죽음 앞에서까지 예수님을 증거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바라보고 그들에게 배웠던 그 다음 사람들이 또 그렇게 살아갔고 살아갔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북한이나 지금 더 어렵게 핍박하는 그런 나라들처럼 사자한테 찢겨 죽고 화형당하고 힘들어하던 그 옛날 초기교회 사람들이 핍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의미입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어떤 존재입니다 라고 내가 인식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 더 중요한 거는 그걸 내가 고백할 만큼 나한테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의미 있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내 친구처럼 친한 존재입니까? 아니면 그냥 멀리 있는 무언가 내가 표현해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까? 맨 처음, 아니요, 교회 걸로 보여주세요. 교회 걸로, 제 거 말고. 제 거 끄고 교회 걸로 보여주세요. 어디가? 네, 그래서 전도사님이 말합니다. 너에게 난. 예수님이 여러분한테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기도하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아니 우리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혹은 알려하고 혹은 모른 채 하려고 하고 혹은 인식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가 신앙으로 사랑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는데 나에게 그 하나님은 어떠한 의미인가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고 사순절을 기억하며 살아가라고 말을 하지만 이 사순절이 지금 나한테 어떤 의미이고 예수님은 나한테 어떤 의미, 어떤 존재감, 어떤 나의 구원자인가요? 내 삶에서, 내 입술에서, 나의 생각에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내가 의미 있다 말하고 의미 있게 부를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고백이 세상에 부끄럽지 않도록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나의 삶도 함께하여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삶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를 잊지 않도록, 아니 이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